뭐 아니, 배변 활동을 좀 어우,
먹진 않나요? 아, 지속은 얼마나 되나요? 중간에 떼고 싶으면.
네.
통증은 없죠? 그러니까 맛이라든지 온도, 뜨끈함, 소리.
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앞에 네 개가 다 가짜예요.
네.
<laughs> 가짜라서 여기다 하고 싶거든요.
아, 네. 아, 송곳니는 진짜이신 거죠?
네. 승구님 진짜예요. 제 거예요.
네, 네.
<laughs> 그래서 어?
어, 송곳니 되게 예쁘신데. 뾰족하고.
진짜요?
네.
그게 제 매력 포인트거든요.
아, 치아 위에 이제 치과에서 사용하는 교정용 본드가 있어요.
<laughs> 네네네네.
기본 베이스를 바르고 그 위에 이제 큐빅 올리기 전에 본드를 위에 먼저 올린 다음에 큐빅을 올리거든요.
네.
근데 이제 그게 떼어질 때 치아 이제 표면에 뭐 손상이 가지 않고 그냥 그 매니큐어 젤 네일처럼 이렇게 뜯어지는 느낌이에요.
아, 아, 먹진 않나요?
뭐 아니, 배변 활동을 좀 어우, 아, 저도 마, 저도 많이 먹어봤거든요.
아, 아, 걱정하지 않아도. <laughs> 너무, 너무 눈에 띄는 건 또 싫고, 근데 큐빅 하나는 약간 뭐 묻은 것 같아 보일 수도 있을 것 같고.
네. 그러니까 송, 송곳니 하나만 하면 이 정도인데 다른 송곳니 양쪽으로 이렇게 보이 하시는 분들도 있고 뭐 옆에 하나를 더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아, 네. 오. 아, 이렇게 같이 하는 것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네. 저는 이제 골드 디자인인데 어,
오! 피스 귀엽고 하트도 귀엽고.
치아 이제 크기나 표면이나 이렇게 그걸 따라서 안 되는 부분도 있어요.
네. 아,
여기 만약에 이렇게 올라간다고 했을 때 보시면 좀 옆에 뜨는 느낌이어서 구겨서 해드리기도 하고 옆에 이제 본드를 채워서 해드리기도 하는데 그게 입술에 송곳니는 좀 닿는 부분이 좀 많이 있어서 안쪽이랑 좀 닿는 느낌이 많이 닿, 닿는다고 하더라고요.
아, 살짝 구기면 안 되나요? 아, 아, 음.
그거는 이제 한 하루 이틀이면 적응되는 정도?
네.
제가 그럼 추천해드리면 하트 하나 하고 반대쪽 송곳니에는 그냥 이렇게 하나 하시고 그렇게 하시면 이렇게
네. 네. 아, 네. 지속은 얼마나 되나요?
음, 개인마다의 이제 양치 습관이나 식습관에 따라 좀 다른데 기본적으로 한 달에서 세 달 정도 가고 있어요.
아, 음, 중간에 떼고 싶으면.
근데 이렇게 하면 떼세요.
아,
근데 그거를 좀 무서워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치과를 가봤어요.
네, 무서워서.
그냥 똑같이 떼주세요.
아,
거기서 이제 이런 핀셋 같은 걸로 이렇게 떼시고 송곳니는 최대한 가능하다면 하트랑 그리고 이제 이 번개.
아, 네. 번개. 아, 뭘로 하지? 음, 어, 생각보다 괜찮다.
네, 생각보다 또 크진 않, 않은 것 같아요. 이게 적당한 사이즈.
네, 좋아요, 좋아요. 이 뒤에 금리랑도 잘 어울리네요. <laughs>
어, 그럼 금니 쪽에 이 금을 올려야 될까요?
금을 할까봐요. 예.
제가 한번 하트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귀여운데요?
잘 어울리실 것 같은데.
네, 하트로 할래요. 해리포터 느낌으로 번개로.
번개보다 저는 하트가 더 잘 어울리실 것 같은데?
그러면 저는 러블리하니까 하트로.
예, 예. 그런, 예.
<laughs> 그럼 하트, 큐빅 하나 이렇게 시술할게요.
최대한 그럼 이쪽으로 오시면.
예. 갑자기 무서운데요? 통증은 없죠?
전혀 없으세요.
그러니까 맛이라든지
뭐 맛도 따로 나지 않고, 어, 소리도 안 나고요.
온도, 뜨끈함, 소리.
따뜻한 정도가 느껴질 수는 있는데.
따뜻한 정도가 느껴진대요.
네, 뭐 치과 어떻게 생각하고 <laughs> 소음을 좀 넣어드릴게요.
네.
혹시 아프시면 말씀해 주세요.
어. 네. 수치풀.
에? 아프세요?
수치, 수치. 수치스러워서.
아.
좀, 좀 멀리서 찍어주실래요? 죄송한데 거울 좀 갖다 주세요. <laughs>
<laughs> 큐어링 하면 아무래도 눈이 부시니까 네, 네, 눈만 보호하시면 지금 한 번 더 보시겠어요?
이렇게.
그렇지?
어, 좋아요.
괜찮으세요? 네. 한 번 말씀해 주세요.
아! 아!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제가 또, 어우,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하트보다
어떻게 나온지 알아요?
하나, 둘, 아,
근데 이렇게 하고 있는 제가 너무 웃기단 말이에요, 지금. 난 아무 생각이 없다. 왜냐하면 아무 생각이 없기 때문이다. 일단 제가 너무 쫄았고요. <laughs> 할 때는 되게 그냥 진짜 별 느낌 없어요. 이게 하고 싶은 거랑 할 수 있는 게 조금 차이가 있다. 치아 구강 구조를 고려해야 한다. 떨어뜨릴 때도 괜찮았다.
붙였는데 떼보셨잖아요. 그게 또 뭔가 일 때문이나 혹시 좀 질린다거나 하면 그냥 그렇게 떼시면 돼요.
<laughs> 네.
아, 주의사항 제가 안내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주의사항 잘 하고 궁금한 거 있으면 네, 연락을.
네, 여기 보시면 뭐 주의사항 여러 가지, 예, 궁금한 거 있으면 또 언제든지 디엠 보내주시고.
알겠습니다. 해보니까 뭔가 특별한 느낌이 들기는 해요. 막 셀카 찍고 싶고 뭔지 알죠? 내가 이런 것까지 했다. 약간 힙한 느낌이 들긴 하는데 확실히 너무 초창기인 것 같아요. 이 시술이. 숙련된 느낌? 그런 것보다는 도전 정신이 느껴지는. <laughs> 아까 그 하트 파츠 되게 하고 싶었잖아요. 근데 붙였는데 양쪽이 너무 뜨는 거예요. 제 생각에는 이걸 좀 잘 핏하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아직 그런 숙련도가 조금 부족한 것 같은 느낌? 약간 이게 깨끗한 광택이 잘 안 나고 뭔가 아쉬운? 깨끗하게 폴리싱된 느낌이 아니고 약간 아쉬워요. 정말 친절하시고 정말 열정도 있으신 것 같고 정말 약간 잘 해주고 싶어 하시고 막 어, 계속 아, 괜찮으시냐고 물어봐 주시고 이런 건 너무 좋았는데 이게 아직 투스젬이라는 게 시작된 지 얼마 안 됐다 보니 약간 피어싱이나 타투 뭐 이런 것처럼 확 숙련된 사람이 아직 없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 제가 정말 인스타그램 검색해가지고 되게 많이 시술을 해보신 것 같은 분한테 갔는데도 불구 그런 거면 아직 이 시술 자체가 좀 자리 잡기가 멀었다. 제가 한번 중간에 뗐잖아요. 그걸 떼보니까 그러니까 치아 표면에 손상이 정말 제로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 집에서 치아 미백제 하면은 표면이 바짝바짝 마르고 약간 조금 거기를 녹여내는 느낌? 벗겨내는 느낌 그런 게 들잖아요. 그 정도의 손상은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그냥 선택의 문제, 문제인 거고, 사실 피어싱을 해도 피어싱 피부에 손상되는 거고 타투를 해도 타투 피부에 손상되는 건데 이런 거 포기하고 그냥 내가 내 개성을 좀 살리고 싶다 하면은 하는 거예요. 저는 뭐 한 거에 대해서 크게 뭐 후회하거나 그러진 않는데 어쨌든 피, 표면에 하나를 뭐 붙인 거다 보니까 약간 썩거나 이런 뭐 음식물 같은 거 걸리고 그런 것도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모양은 되게 개성 있고 좋아요. 아유, 좋아요. 제가 이 오늘 양치도 해보고 밥도 먹어보고 말도 해보고 뭐 약간 긁어도 보고 이것저것 해보면서 약간 특이한 말씀드릴 부분이 있으면 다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셀카 찍어야지. 인스타그램에 올려야지. 아, 금리랑 너무 잘 어울리네. 오늘은 제가 투스젬을 한 지 일주일 딱 되는 날인데 정말 놀라운 사실 하나 알려드릴까요? 아무도 알아보지 못했어요. <laughs> 정말 단 한 명도 제가 얘기하기 전에 어? 이거 뭐예요? 한 사람이 한 명도 없는 거예요. 제가 꽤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다녔는데 정말 한 명도 어떻게 이렇게 못 알아보지 싶을 정도로 못 알아본다. 이거는 정말 자기 만족을 위한 활동이다. 처음 했을 때는 이게 번개무늬가 위아래가 뾰족해가지고 살짝 거슬리는 느낌이 있었는데 어, 지금은 뭐 양치하고 마모가 돼서 그런지 전혀 그런 느낌도 없고 불편한 거 전혀 없고, 이 위에 큐빅 같은 경우는 진짜 아무도 못 알아보는 만큼 아무도 불편함, 정말 일도 나도 못 알아본다 <laughs> 느낌이 하나도 없었거든요. 그래서 불편하거나 통증 이런 거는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 정말 누구한테 보여주기 위해서라기보다는 내가 이거 어, 이런 거 한번 해보고 싶네 해서 하시는 거면 오케이. 하지만 이걸로 내가 뭐 회피가 되겠다, 인싸가 되겠다 이렇게 하시려면 정말 많이 하셔야 돼요. 많이 붙이셔야 돼요. 이 정도로는 안 돼. <laughs> 그래서 이렇게 귀엽긴 한데 추천하긴 하지만 너무 큰 기대는 하지 말자.